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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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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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를 펴주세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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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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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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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주원이 안녕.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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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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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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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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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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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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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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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네, 어떻게 하실 거죠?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왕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사 장 일 절 말씀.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잠언 사 장 일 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사 장 일 절 말씀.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 얻기를 주의하라. 잠언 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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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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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오늘의 말씀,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잠언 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어? 여기 보니까 아빠가 우리 하랑이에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하랑 하랑아, 밥은 천천히 먹어야 돼. 꼭꼭 씹어서 먹어야 돼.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하랑이가 아빠 말을 듣고 밥을 천천히 꼭꼭꼭 씹어 먹어서 밥을 먹고 형아가 되고 이제 아빠가 되고 커서 아가가 또 아빠가 됐어요. 그리고 결혼해서 또 아기를 낳는데 애기 이름은 사랑이에요. 사랑아, 아빠한테 들었던 것처럼 너도 밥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어야 돼. 그래야지 안 아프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것처럼 아빠의 이야기를, 아빠의 말씀을 잘 듣고 자랐던 사람 이야기가 나와요. 성경에 보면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솔로몬은 성경책에 나온 많은 이야기들을 쓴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어? 솔로몬, 솔로몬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봤어요. 솔로몬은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알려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면서 어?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어? 그건 하면 안 돼. 라고 하나님의 말씀, 지혜를 전해주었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먼저 솔로몬의 아빠 다윗, 다윗 할아버지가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솔로몬아, 솔로몬아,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고 이야기해주고 들려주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자라서 지혜로운 왕이 되어서 어? 이거는 하면 되겠다. 어? 하면은 안 돼. 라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자랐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솔로몬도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지혜를 잘 전해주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실까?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게 뭘까? 어, 어떤 걸 하면 안 될까? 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세요. 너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하면 돼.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자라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 우리 모든 주일학교 아이들 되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엄마랑 아빠한테 잘 듣고 순종하고 자라는 우리 주원이와 우리 모든 영아부 아이 되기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나중에 할아버지가 아빠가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 전해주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의 지혜로 잘 자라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아이들에게 잘 전해주는 지혜로운 부모님들 아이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부모님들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잠언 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혜라는 것은 머리가 잘 돌아가고 굴러가는 그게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고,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야 아니야 라는 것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지혜라는 것을 우리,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자랄 때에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안 되겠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그 말씀의 기준대로 잘 선별해주고 분별해주고 알려주고 지도해주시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동그라미 안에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놓고 또 우리 손 모으고 하나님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대로 잘 자라게 하시고 앞으로도 믿음의 가정을 이루며 대대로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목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솔로몬이 아빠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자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라를 다스린 지혜로운 왕이 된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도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잘 전달하고 믿음으로 키우는 모든 부모님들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아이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혜로운 아이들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